조검사, 음, 제이켄 씨는 내 집안 사람이라 내가 잘 아는데 그 양반이 깡패들 몇 명이랑 친한 건 있어도 어? 그건 사실이야. 사실인데 그건 주검사가 깡패들 몇 명이랑 알고 지내면 주검사도 깡패라는 논리 아이가? 그래 사리 판단을 잘한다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수사를 하나? 어? 제이켄 씨는 응? 그 사람은 그냥 공무원 출신이야, 공무원. 네 최영배 알지? 그래, 깡패 두목 최영배. 그 인간이 바로 제이켄 씨 집안 조카다. 그건 알고 있나? 이 봐라 이거, 어? 이 봐라 이거, 어? 예, 그런 정보력으로 마 무슨 수사를 한다 그러면 마, 어? 그래, 네 말대로 최익현 씨가 깡패라고 치자, 어? 그러면 상식적으로 붙어먹으려면 최영배랑 붙어먹어야지. 와 반대 세력인 김판호랑 붙어먹냐 이게 내 말은. 음, 누군 마 깡패 수사 안 해본 줄 알아?